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술 먹고 찼네요.
저 팔찌 해야 된다고?
뒤집어진다 이러다가. 신지우야, 동생들한테 하지 말고. <laughs>
지민아, 수영하고 싶으면 고모한테 이거 빌려, 조끼. 조용히 봐.
신지우, 마스크도 있어.
조끼 할래? 마스크 안 한대.
아니, 그 마스크 말고. 이야. 야, 애들 세상이다, 야. 셋.
빨리 골라, 빨리 골라. 잘 골랐어? 네, 다 골라. 두 개 골라, 두 개, 두 개. 오, 지율이 뭐 골랐어? 오, 뮤.
뮤가 있어? 오, 대박.
아인이 골라, 두 개. 아, 얼음만 14개. 사장님, 저희요.
지라, 우리 여기서 물고기 잡아보자. 어? 거기 너무 깊지 않니? 지율이가 여기 옆에다가 놔. 왜 아빠한테 들고 있으래? 아니야, 너무 위험해. 야, 너희들 올라와, 일로. 아, 그래?
아잉, 누구야? 삼촌 옷을 뺏길라 그래.
신지율, 삼촌 귀찮게 하지 마. 어린이들 어린이들끼리 놀아.
아빠도 여기가 좋아, 거기?
신발 조심.
선글라스 어딨어, 그래.
아, 다시 들어오니까 엄청 좋아.
가방에? 오, 캐리어.
캐리어 말고.
지율이 일로 와. 맞아. 찬방찬방 해봐, 지호가.
아빠 왜 물안경 안 갖고 왔어? 아, 다 이상한 것들만 있어. 내 거야. 내 거야. 신들 내 거 가져갔어.
더 필요해?
어.
아빠 더 갔다 올게.
야, 이거 잡을 수 있겠는데?
못 잡아. 근데 걔네 되게 빠를 텐데?
오빠, 요거. 요거.
왜 아빠랑 같이 가자.
춥지, 슬아야?
왜 아빠랑 같이 가야 돼, 거기는.
어, 빠졌다.
왜?
개구리 하나 이러고.
Oh my God.
끼는 거 없어졌어요.
끼는 거면 괜찮아. 그럼 그거 빼.